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고 계시나요? 어, 태풍이 지나고 나니 오늘 정말 하늘도 바람도 너무나 맑고 쾌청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도 이렇게 맑고 쾌청한 날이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 새로 입고된 아이들이 있어서 가격 영상을 준비했어요. 어, 부득이하게 추석 명절이 끼어있는 관계로 오늘 주문 주시는 아이들은 명절이 지난 이후에 순차적으로 배송된다는 점 양해 말씀드리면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준비한 아이들의 가격 영상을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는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네온피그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입장을 지닌 요 네온피그, 어, 요 아이들 사이즈가 조금만 커져도 시중에서 십만 원 이상 가격이 호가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아이인데요. 오늘 제가 다녀온 농장에서 정말 요 아이들 종자로 쓰신다는 아이들 제가 몇 아이 한번 데려와 봤습니다. 오늘 추석맞이 특가로 이렇게 아이들 준비해봤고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이 네온피그 명품 중에 명품이라 할 수 있는 거만한 아이들을 준비해봤어요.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시면 정말 좋을 듯 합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아, 살짝 검정색 라인을 그리면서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고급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네온피그, 어, 가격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그야말로 몸값이 후덜덜한 아이예요. 오늘 종자로 쓰시겠다는 걸 몰래 빼온 아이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온피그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미다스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번에 가을, 이번 가을에 신상으로 출고된 아이들이고요. 어, 로젯이라든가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그런 아이네요. 이 아이 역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게 되면 판매 가격이 굉장히 높게 책정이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접근하기 쉬우시라고, 그리고 아무래도 신품종이다 보니 어떻게 크는지 한번, 어, 키우는 재미도 한번 맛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들로 데리고 왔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너무나 예쁜 로젯과 물듦을 자랑하는 미다스라는 이름의 창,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요, 대략 팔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확인되니까요. 어, 그래도 가격 대비해서 사이즈도 좋고 입장도 많기 때문에, 어, 요런 신, 신상 창을 만나실 수 있는 저렴한 기회가 아닌가 싶네요. 미다스 빨갛게 그러면서도 맑은 바디가 예, 어, 너무나 눈에 띄는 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봉황 스타일의 메비우스 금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메비우스 금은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서 바디에 금기가 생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고 사랑을 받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입장 수도 많은 요 메비우스 금 봉황 스타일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제법 사이즈 좋고 짱짱한 아이인데 농장에서 어제 물을 주셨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받아보셨을 때쯤이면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사이즈보다 조금 더 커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로 지금도 그렇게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요. 어, 데리고 가셔서 정말 멋진 대품으로 요 봉황 스타일의 메비우스 금 이렇게 보시면 물듬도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아이를 한번 키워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입고된 메비우스 금 봉황 스타일 아이들 오늘 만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환엽 엑시타조입니다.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로젯과 어, 물듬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인데요. 짱돌처럼 정말 단단하게 묵혀진 그런 아이예요. 어, 요즘 가을이 시작이 되다 보니 아직 다육이가 물이 덜 들어있는 그런 상태인데 이 아이들은 워낙에 물든 아이이다 보니까 벌써부터 이렇게 물듬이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더더군다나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너무나 멋진 로젯을 지니고 있는 환엽 메비우스금 묵둥이 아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너무나 예쁜 아이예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가운데 로젯이 마치 다이아몬드처럼 각이 형성이 되면서 물듬이 너무나 고급스러운 환엽 엑시타조, 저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아이입니다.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엑시타조 환엽 아이였습니다. 환엽 스타일의 워아이니 소개시켜드립니다. 워낙에 물듬도 예쁘고 이름도 당신을 사랑한다는 중국어로 지어진 워아인이라는 아이죠. 이렇게 보시면 물듬이 제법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환엽 스타일의 워아이니, 어, 가격도 정말 예쁘게 들어왔죠. 판매 가격 만 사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워아이니 많은 분들이 재입고 문의가 있어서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어, 이 아이들 여름을 지나느라 조금 말라 있어요. 받으셔서 살짝 저면 한번 해주시면 사이즈는 조금 더 훅 크지 않을까 싶네요. 물듬도 예쁘고 로젯도 정말 한 송이 꽃처럼 너무나 사랑스럽고 우아한 아이, 워아이니 너무나 예쁜 아이, 로젯이 예뻐서 저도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판매 가격 만 사천 원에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워아인이었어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멀로 샤넬입니다. 이 멀로 샤넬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데요. 굉장히 묵혀지고 야무진 아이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가격도 지난 봄보다 조금 더 할인된 가격으로 들어왔네요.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멀로 샤넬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도 대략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이 아이들 역시 여름을 나느라 조금 말라 있어요. 어, 받으셔서 저면 살짝 하신 후에 분갈이 하시면 사이즈는 훨씬 더 크게 키우실 수 있다는 점 감안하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낙에 묵은 아이다 보니 이렇게 색감 올라오기 시작하는 멀로샤넬, 요 멀로샤넬 워낙 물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아이죠. 오늘 요 야무지게 묵혀진 멀로샤넬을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저희 날개다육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멀로샤넬이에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아이시그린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량이 요렇게 여덟 점뿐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이시그린 같은 경우는 중국, 어, 키우셔서 중국 매니아 분들에게 다시 되파는, 어, 재테크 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죠. 더더군다나 요런, 어, 제법 묵직한, 어, 묵은둥이인 것 같은 자연군생 아이들은 어, 더더욱이나 찾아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영상에 올라왔을 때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아이시그린 같은 경우는 뭐 한 분이 거의 대여섯 개씩 이렇게 주문을 하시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 주지 않으시면 요 순서에 들어가지 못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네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시그린 삼 두 한몸 자연군생 아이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확인됩니다. 제법 묵혀진 아이이기 때문에 어, 조만간 핑크핑크한 물듬이 예쁘게 올라올 것 같아요. 아이시그린 자연군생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아이시그린이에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로즈퀸 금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그야말로, 어, 로젯이 한 송이 장미꽃처럼 생겼다고 해서 로즈퀸이라는 이름이 붙은 그런 아이죠. 뭐 다른 이름으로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 금이라는 이름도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어, 사두 정도, 사두, 오두 한 몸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자연군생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로즈퀸 금 혹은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 금의 경우는 머리 하나에도 판매 만 원 할 정도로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인데요. 요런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예요. 다만 수량이 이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농장에 딱 열 점 남아 있어서 모두 데리고 왔습니다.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셔야 될 것 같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예쁘고요. 얼굴도 많은 아이들로 준비해봤습니다. 로즈퀸 금 군생 아이, 거기다 자연군생이네요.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빨간 물듬이 예쁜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은 노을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로 내려, 데려와 봤고요. 판매 가격은 정말 착하고 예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어요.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이 노을 자연 쌍두 아이들이 입고되었네요. 어, 이 노을 같은 경우는 아직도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머리 하나에 보통 이만 원 정도 이렇게 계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자연 쌍두 아이들을 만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야무지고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이기 때문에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어, 가을이 조금 끝나갈 즈음이면 정말 빨갛게 불타오르듯이, 그러면서도 맑은 바디를 지니면서 예쁜, 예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네요. 노을 자연 쌍두 아이들, 오늘 이 야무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노을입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첼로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는데요. 가격 대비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시중가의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농장에서 들어오면서 약을 쳐서 이렇게 잎장에 얼룩이 남아있지만 데리고 가셔서 키우시다 보면 이 잎장의 얼룩은 모두 없어진다는 점은 다들 알고 계실 거고요. 요 첼로 보시게 되면 정말 지금부터 예쁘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 그런 계절이죠. 가을을 가장 먼저 어, 만, 맞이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 그런 아이입니다. 손톱도 너무나 멋지고 물듬도 화사하니 어, 그야말로 보석처럼 예쁜 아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죠. 오늘 이 첼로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가 대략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루어지는 아이들이니까요. 그야말로 가격 대비 사이즈와 입장수 모두 만족스러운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첼로였습니다. 토스카넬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토스카넬리 보시게 되면 입장 수도 많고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도 정말 좋은 그런 아이들이 오늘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토스카넬리가 요즘 가격이 조금 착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요만한 사이즈 아이들이라고 한다면 아직 시중에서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이렇게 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요 거의 반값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가격 대비 입장 수도 많고 로제트 정말 예쁘게 잘 형성된 어, 제법 야무지게 키워진 토스카넬리입니다. 손톱이 너무나 멋진 토스카넬리, 오늘 정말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예쁘고 야무진 아이들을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토스카넬리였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블루드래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봉황 스타일로 잎장이 형성된 블루드래곤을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려요. 그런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 정말 사이즈면 사이즈, 잎장수면 잎장수, 로젯이면 로젯 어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아이라서 아마 받아보시면 정말 만족도가 최고의, 최고로 높지 않을까 싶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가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니까요. 어, 가격도 정말 어, 요즘 블루드래곤 가격에 비하면 정말 저렴하고 예쁜 가격이 아닌가 싶네요. 블루드래곤 정말 너무나 예쁜 손톱과 이런 로젯을 지닌 아이, 거기다 봉황 스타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스타일이죠. 오늘 이 블루드래곤 야무지고 사이즈 좋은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어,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정말 특가로 소개시켜드립니다. 블루드래곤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마제스타라는 아이들입니다. 이 마제스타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이 하나였다가, 어, 하나였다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옆으로 버, 옆으로 이렇게 변이가 생기죠. 그러면서 또, 또 요런 변이가 또 오고, 또 그러면서 또 요런 변이가 옵니다. 그러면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흔하게 말하는 원통형 철화로 변하는 굉장히 재밌는 특징이 있는 아이인데요. 이 원통형 철화는 철화 중에서도 굉장히 고가인 아이들로 속하고, 어, 어, 속하는 그런 아이들이죠. 그런데 요 마제스타가 대표적으로 원통형 철화로 변하기 쉬운 조건을 가진 그런 다육이라고 해요. 오늘 이 원통형 철화가 되기 쉬운 요 고급 창 마제스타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가격 대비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입장 수도 많기 때문에 그야말로 최고의 아이라고 제가 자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날렵한 손톱도 너무나 멋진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아이죠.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정말 좋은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렵, 날렵한 손톱과 요런, 어, 철화로 변하는 재미있는 특성을 지닌 아이 마제스타 사이즈 좋은 아이, 오늘 이 아이는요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마제스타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연지곤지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사이즈가 큼지막하고 입장수가 많아서, 어, 정말 이 아이는 득템 중에서도 득템 찬스라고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난 봄에 제가 요 삼분의 일 정도 사이즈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 오늘 이 연지곤지가 정말 사이즈가 큼지막해져서 돌아왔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사이즈가 거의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루어지니까요. 정말, 어, 가성비 최고의 연지곤지인가 아닌가 싶네요. 더더군다나 이 연지곤지 같은 경우는 워낙에 물듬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죠.
물듬 너무나 고급스럽게 예쁜 사랑스럽기까지 한 연지곤지 사이즈 좋은 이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연지곤지예요. 빨간 라인과 손톱이 너무나 멋진 아이죠. 이 아이는 레드티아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멋진 로젯과 빨간 손톱이 카리스마가 넘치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카리스마 넘치는 레드티아라 이 아이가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어, 여름을 나느라 조금 아이들이 말라 있지만 어, 이 아이들 받으셔서 바로 분갈이 하지 마시고 살짝 저면하신 후에 분갈이 해주시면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어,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요. 입장수도 많아서 이 아이는 가성비 최고의 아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 사이즈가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명품 창이라서 워낙에 비싼 가격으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정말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었죠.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레드티아라 오늘 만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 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명절이 며칠 남지 않아서 몸도 마음도 굉장히 분주한 요즘일 텐데요. 어, 저희 날개다육과 함께 조금씩 여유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